힘 안 빠지네.
찌 보여요.
찔 바로 밑에 있어요.
예.
아, 어이구.
수심 밑에 일 미터 있어.
어이구, 어이구. 왔다, 왔다.
고기가 안 보인다, 근데.
아니다, 더 해야 된다.
어,
어, 씨는 바로 밑에 여기 있는데.
어이,
선생님 도와드릴까요?
고기 보인다.
<laughs>
어이.
백, 백이십.
아, 우와.
백이십.
아, 여기 왔네.
오, 백이십오.
우와, 보인다, 보인다.
이십 미터. 음, 크다.
크다, 크다.
백삼십이다, 백삼십.
에이, 안 된다.
백삼십이다, 이거 봐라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돼.
된다니까.
안 된다니까.
선생님, 고기 저, 이, 이리 와야 되는데.
아, 바람 좀 넣고.
예.
안 돼.
우와.
크다.
바람 먹, 공기 먹이네.
입에 이상해.
<laughs> 우와.
메다 십
축하합니다.
우와, 축하드립니다.
우와. 아, 아야, 아야, 아야.
아야야야.
아야, 씨.
그렇게 안 터지지. <laughs>
우와.
와, 선생님 대단해. 이거 한단 잡아야 된다, 못 오겠다.
배가 이상하다, 배가.
봐라.
우와.
메다. 오, 됐다.
알았다.
빵이 좋네.
전부 다, 전부 다 빵이 좋네. 길이보다. 축하드립니다. 야, 백, 백이십, 백, 백삼십 되겠는데요?
백이십. 아니, 백이십. 아까 그 고기보다 전부 다 빵이 좋네. 길이보다.
알았다.
물고 많겠는데 이거.
우리 오 번 형님 잡아야 되는 긴데 이게 나한테 쳐물어가지고.
메다자, 메다자.
약 올리는데.